네, 안녕하세요. 영화 연출한 조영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추운 날에 또 저희 영화 보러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 영화 참 무해하고 따뜻하고 진실된 이야기거든요. 요즘처럼 이렇게 힘든 시기에 따뜻함이 필요한 주변 분들에게 돌아가시면서 연락 한 번씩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개미 두 마리, 예, 개미 세 마리, 예. 안녕하세요. 극중에서 가장 많이 먹고 가장 춤을 잘 추는 오동현 역할을 맡은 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봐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정말 이렇게 주말 밤 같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우리끼리만 이 좋음을 느끼지 말고 각자 홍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절에서 요리를 잘하는 남자, 한 여자만 바라보는 남자, 강한 남자 변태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영화 속 진우 선아처럼 좋은 추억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속에서 구진우의 대척점, 구진우의 숙적, 안티 구진우, 안성빈 역할을 맡은 손정혁입니다. 추운 날 저희 영화 보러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학생들의 존경을 듬뿍 받은 담임선 선생님 역할의 배우 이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늦은 시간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셨다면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눈만 감으면 자는 놈 한병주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죠? 이 영화 모든 분들이 전 국민이 전 세계인이 우주인들까지 볼 수 있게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낌없이 좋은 평점 후기 남겨주시고 입이 마르고 닳도록 소문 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배우들에게 감독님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지수 역할의 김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주변에 소문낼 준비도 되셨나요? 네! 네, 정말 저희 열심히 찍었거든요. 리뷰, 평점 좋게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선아역 맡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작년 여름부터 우리 배우들, 감독님과 정말 열정을 다해 진심을 다해서 찍은 작품인데요. 여러분들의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면서 여러분들의 첫사랑, 뭐 친구들과의 우정, 꿈, 다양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영화가 되었길 바라면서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후기 다 찾아보고 있는데요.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사인 포스터하고 영화에서 계속 선아가 찔렀던 볼펜에 저희 영화명이 들어가 있고요. 포스트잇도 준비했어요. 그래서 두 분씩 드릴 겁니다. 16분 드릴 거니까요. 자리에 계시면 직접 호명해서 드릴게요.
저희 영화가 사랑 이야기잖아요. 오늘 사랑해서 오신 커플분들 계실까요? 중에 첫사랑인 분이 계실까요? 손이 다 내려갔어. 첫사랑. 혹시 부부가 계실까요? 사랑을 잃었다. 부부 분께 일단 저희 포스터를 전해드리고 제가 또 지켜본 분께 나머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극중에서 동현이가 정말 많이 먹는데요. 여기서 퀴즈입니다. 정답을 외쳐주셔야 됩니다. 극중에서 동현이가 먹지 않은 음식은 뭘까요? 1번 호떡, 2번 토스트, 3번 뭐야? 감자, 4번 과자. 1번. 정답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저기. 1번 뭐죠? 정답! 정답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포스터랑 볼펜 나눠드릴 건데요. 혹시 같이 오신 분 여러 명이서 오셨다. 네, 몇 명? 4명! 4명! 4명 받고! 5명 받고! 12명! 12명 누구예요? 12명 누구예요? 손, 12명 손. 12명! 아, 진짜요? 오, 아, 네. 포스터잇을 한 3장씩 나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드릴게요.
네, 태환이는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합니다. 제가 천천히 걸어가면서 태환이의 마음으로 그 아름다운 여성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화를 보시면서 구진우보다 안성빈을 더 응원했다. 안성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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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빈. 여기 예쁜 커플분들과 안성빈, 안성빈, 안성빈. 여기 앉아 계신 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그럴 일 없겠지만 진짜 저 보러 오신 분 계세요? 자, 아까부터 계속 계셨잖아요. 진짜 저 보러 왔다. 자, 우리 어르신한테 펜 드리겠고요. 포스터를 드릴 분 찾겠습니다. 저를 사랑하는 사람 소리 질러!
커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자, 다시 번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에 대한 사랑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방금 누구예요? 네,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드리고 싶은 커플분에게 이 포스터는 정해졌습니다. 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잠깐만, 퀴즈 뭐 늘렸지? 자, 병주가 수능날 지각했는데 수능날 타고 온 차는 뭘까요?
저는 수많은 다현이 속에서 민주가 하나 있어서 저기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아가요, 수능을 망쳐서 막 울었는데 혹시 고3 계시나요? 고3? 고3? 고2? 고2? 어? 아들 있어요? 고3 아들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고3 아들을 위해서 수능 꼭 잘 보라고 포스터 선물로 드리겠어요. 은행동 출신이에요? 어머나. 자, 그렇다면은 혹시 여기서 가장 어릴 것 같은 몇 살이에요? 중2! 중2보다 어리다. 몇 살? 중1이야? 중1이야? 이거 포스터, 이거 나눠 가져요? 더 줄게요.
가운데 분이 주셨거든요. 다시 돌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네, 가운데 분에게 다시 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인사 마치고 가겠습니다. 이거. 네, 저분 다시 저희가 드릴게요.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마음 쓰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인사 마치고 갈 건데요. 오늘 선물 받으신 분들 꼭 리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분들 이동하실 때까지 잠시만 좌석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배우분들 이동하실 때까지 잠시만 좌석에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